형님 거기서 그러시면 안 되죠 왜? 안 간다며? 아니 제가 안 간다고 한 것도 아니고 손님하고 25,000원에 지금 합의 보고 있는데 형님이 중간에 끼셔가지고 2만원 던지시면 손님이 당연히 싼거 가시지 아니 난싼 데라서 안 가는 줄 알았지 아 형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뭐 막연하게 가고 싶어서 생각은 하고 있는데 뭐 현실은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. 여기요 대리비 주셔야죠. 손님 대리비요. 응. 야, 잘 먹고 잘 살아라, 여기 대리운전 관할하는 국가기관이 어디입니까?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이 한. 나이아가라 폭포요. 네. <laughs>